무기력한 중년 갱년기 우울증의 경고. 요즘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아침에 눈 뜨는 게 괴롭고 예전엔 즐겁던 일이 하나도 즐겁지 않으신가요? 혹시 이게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갱년기 우울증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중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힘든 거겠지. 하지만 아닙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분명한 질환이고 방치하면 삶의 질을 크게 무너뜨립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호르몬 변화, 특히 여성은 에스트로겐 감소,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감소가 큰 원인입니다. 이 변화가 단순히 몸의 노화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감정 조절에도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불안하거나 괜히 화가 치밀고 무기력이 계속되는 거죠. 여성의 경우 안면홍조, 불면증, 체중 증가 같은 신체적 변화에 감정 기복까지 겹치면서 우울감이 깊어집니다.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남성 갱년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무기력, 성욕 저하, 의욕 상실 같은 증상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갱년기 우울증이 단순히 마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심하면 관계 단절, 직장 문제, 가족 갈등까지 이어지고 결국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구나라는 절망감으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괜찮아지겠지라는 말은 가장 위험한 자기 위안입니다. 지금 느끼는 무기력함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식습관 관리입니다. 갱년기에는 호르몬 밸런스를 돕는 음식을 꼭 챙겨야 합니다. 여성은 콩두부두유 같은 이소플라본 식품, 남성은 아연 비타민 D가 풍부한 견과류, 해산물, 공통적으로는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등푸른 생선, 채소, 과일들이 좋습니다. 셋째, 생활습관. 가장 많이 무너지는 게 수면입니다. 밤마다 뒤척이고 아침마다 피곤하다면 우울감이 훨씬 심해집니다. 규칙적인 수면 루틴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또 하나, 운동은 우울증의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가벼운 걷기만 해도 뇌 속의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증가합니다. 넷째, 관계 관리입니다. 갱년기 우울증의 가장 큰 적은 고립입니다. 나 혼자 괜찮아라고 방에 틀어박히는 순간 증상은 더 깊어집니다. 오히려 힘들 때일수록 사람들과 소통하고 작은 모임에라도 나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적인 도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정신과 상담이나 호르몬 치료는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기를 안전하게 넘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중년의 무기력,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이지만 방치하면 위험해집니다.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작은 관리와 용기 있는 선택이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훨씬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느린하루 여러분의 건강한 중년을 응원합니다.